리즈, 다자이 오사무, 천구백사십 년. 스기노는 서양 화가다. 아니, 화가라고는 해도 직업은 아니고 그저 좋은 그림을 그리고 싶어 애쓰는 청년이다. 아직 그림 한 장 팔린 적도 없고 전람회에서 입선 한 번 한 적 없는 것 같다. 그래도 스기노는 천하 태평인데다 전혀 개의치 않는다. 그저 좋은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생각뿐이다. 스기노는 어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다. 지금 살고 있는 무사시노의 집은 삼 년 전에 스기노의 설계로 지었다. 과분할 만큼 멋진 아틀리에도 딸려있다. 오 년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로 어머니는 무슨 일이든 스기노가 하자는 대로 한다. 홋카이도 삿포로시가 고향인 스기노는 꽤 넓은 땅도 갖고 있는데 어머니는 삼 년 전에 스기노가 시키는 대로 그 땅을 전부 관리인에게 맡기고 정든 집도 팔고 도쿄로 나와서 예술가의 엄마로서 살기 시작했다. 스기노는 올해 스물여덟인데도 못 봐줄 정도로 어머니에게 응석 부리고 어린애같이 군다. 집에선 제멋대로지만 집 밖으로 한 발짝만 벗어나면 길을 펴지 못한다. 내가 스기노를 처음 만난 것은 오 년 전의 일이다. 그 무렵 스기노는 하가시나카노의 아파트에서 우에노에 있는 미술학교에 다니고 있었는데 나도 같은 아파트에 살았다. 복도에서 마주칠 때마다 스기노는 얼굴을 붉히고 웃는지 우는지 알 수 없는 애매한 표정을 지으며 항상 흠 하고 헛기침을 했다. 나름 인사말이었는지 모르지만 어지간히 소심하다 싶었다. 조금씩 편해지던 차에 어느 날 아버님이 위독하다는 고향에서 온 전보를 들고 내 방으로 들어오자마자 왕 하고 야단 맞은 애처럼 울음을 터뜨렸다. 나는 이런저런 말로 위로해서 바로 고향으로 가게 했다. 그런 일이 있고 나서 우리는 더 가까워져 그가 무사시노에 멋진 집을 짓고 어머니와 함께 살게 된 후에도 가끔 왕래하고 있다. 지금은 나도 하가시나카노 아파트를 나와 이 미타카 변두리의 작은 집을 빌려 살고 있어서 서로 왕래하기도 좋다. 며칠 전 나는 오랜만에 날씨가 좋아 근처에 있는 이노카시라 공원에 단풍놀이를 하러 나섰다가 마음이 바뀌어 스기노의 아틀리에를 찾았다. 스기노는 아주 반갑게 나를 맞이했다. 마침 잘 왔어요. 오늘부터 모델이 와요. 놀랐다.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스기노는 지금까지 한 번도 자신의 아틀리에로 모델을 부른 적이 없었던 것이다. 인물화라고 해봤자 어머니나 자기 얼굴 정도이고 그것 말고는 대개 풍경화나 정물화만 그려왔다. 우에노의 모델을 알선해주는 집이 한 군데 있는데 스기노는 언제나 그 집 앞까지 갔다 그냥 돌아오는 것 같았다. 어지간히 부끄러웠던 모양이다. 내가 문 앞에 선 채로 물었다. 자네가 갔었어?
아니, 그게 하고 얼굴이 벌게져 잠시 머뭇거리다 대답했다. 어머니를 보냈어요. 처음에 건강한 사람을 데려오라고 했는데 너무 건강해서 말이에요. 그림이 될지 모르겠어요. 좀 걱정돼요. 저쪽 정원의 벚꽃나무 아래에 하얀 드레스를 입고 서 있는 거지요. 멋진 드레스가 있어서 르누아르의 리즈처럼 한번 그려볼까 해요. 리즈가 뭐야? 아, 그 새하얀 드레스를 입은 아가씨가 왼손에 조그만 하얀 양산을 들고 벚나무에 기대고 있는 그림이 있잖아요. 아가씨인가? 마담인가? 그 그림은 르누아르가 스물일곱, 여덟 살 때 그린 걸 걸작이에요. 르누아르 자신의 신기원을 열었다고도 해요. 나도 벌써 스물여덟이고 하니 한번 르누아르에게 도전해보려고요. 지금 모델이 준비 중이니까. 아, 나온다. 어, 이건 아닌데. 모델이 아뜰리에 문을 조용히 열고 현관 밖으로 나왔다. 한눈에도 이건 심했다 싶었다. 너무 건강했다. 여자의 용모에 대해 말하긴 좀 그렇지만 꼭 경단에 흰 보자기를 뒤집어 씌운 꼴이었다. 검붉은 피부에 뒤룩뒤룩했다. 이래서야 도저히 그림이 나올 수 없었다. 너무 건강한데? 하고 내가 작은 소리로 말했더니 석인호가 음 하고 한숨을 쉬더니 아까 기모노 입고 있을 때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이건 너무하네. 미치겠어. 여하튼 밖으로 나가죠. 하고 말했다. 우리는 뜰에 있는 벚나무 아래에 모였었다. 벚나무 잎이 하염없이 떨어지고 있었다. 여기 한번 서보지. 석인호는 기분이 별로인 듯 했다. 네. 여자는 순진한 사람인 듯 고개를 숙인 채 상냥하게 대답하고 롱드레스를 살짝 들고 가라는 장소로 갔다. 그 순간 석인호는 눈이 휘둥그레졌다. 아니, 맨발이군. 구두도 같이 있었을 텐데. 구두가 너무 작아서요. 무슨 소리야. 너희 발이 큰 거잖아. 그러면 안 되는데. 거의 울기 일보 직전이었다. 안 되나요? 모델이 생각 없이 웃었다. 대기 뭐가 돼? 이런 리즈가 어디 있어? 이건 딱 고갱의 타히티 여인이네. 석인호의 말투는 이제는 모르겠다는 식으로 심해졌다. 빛이 중요한 거야. 얼굴 좀 들어봐, 에이씨. 이렇게 실실대지 마. 미치겠네. 이거야 뭐 나한테 만화나 그리라는 거네? 석인호도 그렇고 모델도 그렇고 너무 딱해서 나는 더 이상 보고 있을 수가 없어서 슬그머니 집으로 돌아와 버렸다. 그 후로 열흘쯤 지나 어제 아침에 기치조지의 우체국에 다녀오는 길에 다시 그 집에 들렀다. 지난번 모델 소동의 뒷이야기를 듣고 싶어서였다. 현관벨을 눌렀더니 문을 열어준 것은 그 모델이었다. 그 모델은 흰 에어프런을 두르고 있었다. 어? 당신은? 순간 당황했다. 네. 쿡쿡 웃더니 안으로 쑥 들어갔다. 그러자마자 어머 이게 누구야? 하며 어머니가 나왔다. 그 애는 여행 갔어요. 기분이 영 안 좋았나 봐요. 역시 풍경화가 맞는 것 같네요. 하여간 화가 잔뜩 나서 나갔어요.
그럴만도 하지요. 좀 심했어요. 그런데 저 여자 어떻게 된 거예요? 아직도 여기에 있네요? 식모로 있으라고 했어요. 알고 보니 괜찮은 아이예요. 덕분에 나도 편해졌어요. 요즘 이런 아이를 찾기 쉽지 않아요. 뭐야? 그럼 어머니는 식모를 구하러 우에노까지 다녀오신 셈이네요? 그건 아니고. 어머니가 고개를 저으며 웃었다. 나도 그 아이가 좋은 그림을 그렸으면 했고 가급적 모습이 좋은 모델감을 데려오고 싶었는데 거기 쭉 앉아있는 사람들 중에 왠지 저 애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문득 안쓰러워 보여 사정을 물어보았더니 글쎄 얼마 전에 막 도쿄에 왔는데 사람들이 모델이 돈이 된다 해서 거기 앉아 있었다지 뭐예요. 세상에 겁도 없지. 보슈에 사는 어부딸이래요. 자식 그림 하나 망가지더라도 그 아가씨만은 망가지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나도 알지요. 그 아가씨로는 그림이 안 된다는 걸. 그래도 아들에게는 또 이 다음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림을 그리든 뭘 하든 평생 해야 하는 일이니까.